크리스마스가 나 같은 사람에게, 아니 성도들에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뭔가? 올바른 성탄절이 되기 위해서 올바른 생각과 행동이 수반돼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탄절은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날이라고 그랬죠. 두 번째로 하나님의 구속을 시작하신 날이 성탄절이에요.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가장 귀한 선물을 우리 인간들에게 주신 날이죠. 네 번째로 구세주가 태어나신 날이 바로 성탄절이고요. 다섯 번째로 의롭게 하시기 위해서 태어나신 날이 성탄절이에요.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하니라. 병을 고쳐주시는 그 이름 예수, 갈등 속에서 마음의 평안을 주시는 그 예수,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나 같은 영혼에게 천국에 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그 이름 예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 하나밖에 없어요. 부수적으로 그 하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병도 고치고 앉은뱅이도 일으켜 주시고 나병 환자도 고쳐주시고 배고픈 사람들에게 오병이어의 기적도 나타나게 해주신 것은 모든 것을 초점을 맞추는데 그 초점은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시고 구속해 주시고 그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목적입니다. 오늘 진짜 우리의 손님, 성탄절에 계셔야 할 손님 예수님이에요. 그 성탄절의 주인공 예수가 안 계시면 껍데기 성탄절밖에는 될 수 없어요. 모실 방이 없다. 이미 다른 사람들, 그렇지 않으면 다른 것들이 다 내 마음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들어와 좌정할 틈이 없는 내 마음 속에 올해 크리스마스 메시지는 내 마음이 텅텅 비어서 예수님이 들어와서 좌정할 수 있는 성탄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들 마음속에 지금 예수님이 들어와 좌정할 자리가 하나도 없지 않은가 한 번 정도 이번 크리스마스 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실 자리가 없으면은 예수님은 그냥 돌아가십니다. 이것은 마치 하늘에 별 뜰 자리가 없다고 하는 거나 같고, 화단에 꽃 심을 자리가 없다고 하는 것과 같고, 자동차에 휘발유 넣을 자리가 없다는 것과 같고, 과일나무에 열매 맺을 자리가 없다고 하는 것과 같고, 바다에 물 들어올 자리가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내 마음에 왜 예수님 들어올 자리가 없나? 세상 일로 가득 차 있고 명예, 성공, 출세, 향락, 금전, 진급, 이기심, 질투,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내 마음에 예수님이 쑤시고 들어올 자리가 없다.
이번 성탄절 메시지, 내 마음을 텅 비워놓고 예수님께서 좌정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놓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빈 마음을 가지고 있음으로써 예수님을 경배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고 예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성탄 메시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